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누구를 만나든 그분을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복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래서 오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누구를 만나든 많이 많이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하루 되기를 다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고 바리새인들이 비난하죠. 예수님은 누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만 자랑 삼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럼 손 씻지 않는다고 비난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 살펴볼까요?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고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예수님께 비난하죠.
손을 씻는 규례는 모든 백성이 지켜야 할 규례가 아닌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율법입니다. 제사장이 성전 밖에서 부정한 것과 접촉한 뒤 성전 안에서 제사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율법이죠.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제사장의 규례를 자신들에게도 엄격하게 적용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기 전 손을 씻고 시장에 다녀와서는 몸을 씻고 잔과 그릇까지 정결하게 했죠. 이것이 사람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열정 자체를 잘못된 것이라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제사장에게 요구되는 규례를 모든 사람과 환경에 적용하며 비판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왜 이렇게 비판할까요? 열성이 본질에서 벗어나면 자신들은 제사장처럼 살아간다는 우월감과 과시욕에 빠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자들을 비난 정죄하며 자신들을 더욱 드러내고자 하죠. 이러한 자들은 외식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나도 모르는 사이 자신을 드러내며 비난 정죄하는데 바쁘지 않은가 살펴보십시다. 예수님께서는 비난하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만을 지키는 외식하는 자라고 책망하시죠. 그 예로 부모 공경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이가 생각 없이 자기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 경우 그의 부모가 도움을 받아야 할 형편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로의 전통은 하나님께 드린 재산은 사람을 위해 부모에게조차 사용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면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을 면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하고 예수님은 반문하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가난하고 인색한 분이신가요? 그래서 한번 자신에게 바치신 것은 절대 내놓지 않으시는 그런 옹색한 분이신가요? 왜 사람이 만든 규례를 가지고 하나님의 격을 이토록 떨어뜨리려 하는가요? 하나님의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계명 가운데 첫째 계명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본질은 자비와 긍휼이죠. 지금 하나님 계명의 본질을 붙들고 잘 지키고 있는가 돌아보십시다. 사람이 만든 규례에 묶여 자기를 드러내고 남 비판하기에 바쁜 외식하는 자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찬찬히 돌아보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교적 열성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도 하지만 본질을 놓쳐버릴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 인간이 만든 규례를 열심히 따름으로 자기 자랑하고 남 비판하는 그러한 자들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찬찬히 돌아봅니다. 그런 모습에 부끄러워할 줄 알고 말씀에 담긴 자비와 긍휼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